Minolta freedom 200 카메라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. 이 카메라는 굉장히 사용법이 간단한 카메라고요. 덮개를 열고 셔터만 눌러주시면 촬영이 되는 카메라예요. 그러면 이제 이 자세히 보시면 렌즈가 움직이면서 AF, 그러니까 오토 포커스, 초점을 잡고 사진을 찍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필름이 들어가 있으면 필름을 이렇게 밀어주면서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찍어가는 거죠. 네. 이렇게 찍어주고 모터가 이동하는 소리가 들려요. 네. 일단 이 카메라는 배터리가 이쪽에 열어주시면 3A 배터리 4개가 들어가고요. 총 6V를 하고 사용하고, 이 배터리 대신에 이런 배터리, 그러니까 CRP2 한 개가 들어가기도 해요. 네. 일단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, 얘는 그리고 플래시 세팅은 자동 설정이에요. 자동 설정은 뭐냐면 밝은 데서는 그냥 이렇게 찍혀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창을 안 보고 실내니까 지금 밖에를 보고, 아니 뭐야, 실내에서 찍으면 자동으로 플래시가 터져요. 어둡다고 판단을 하는 거죠, 얘가. 그러니까 특이한 상황이 없는 한 실내에서는 무조건 플래시는 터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제 칼라 필름 감도가 칼라 필름 같은 경우는 얘가 이제 감도를 자동으로 인식을 하는데 뭐 800 정도 돼야지 플래시가 안 터질 거예요, 아마. 그렇지도 않겠다. 어쨌든 그냥 우리가 쓰는 이런 컬러 필름들을 사용해서 이 카메라로 실내에서 찍는다 그러면 플래시는 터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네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숫자 카운터가 있죠. 몇 장 찍었는지 알 수 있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플래시고 여기 이제 뷰파인더죠. 뷰파인더를 보고 이렇게 찍으시면 되겠어요. 필름을 한번 넣어볼게요. 뚜껑을 이렇게 열으셔가지고 튀어나온 쪽이 위로 해서 이걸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있어요. 돌아가는 걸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필름을 조금 빼서 이 위치까지만 이쪽에 살짝 올려주시면 돼요. 필름이 밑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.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위로 걸쳐주시고 뚜껑을 닫으면 카운터를 보세요. 이런 식으로, 네, 일로 움직였죠. 그러면 잘 로딩이 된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사진을 찍으면 카운터가 이렇게 움직이겠죠. 자, 1.4예요. 1, 2, 3, 4. 네. 그 다음에 5, 6 이런 식으로 움직여가죠. 네. 이 카메라는 다 찍으면 알아서 자동으로 되감기가 돼요. 제가 지금 이제 테스트용 필름을 24장짜리를 넣어놨는데 한번 계속 찍어볼게요. 다른 어떤 뭐 버튼들이 따로 없어요. 그래서 얘는 자동으로 찍으면 어떻게 되는지 자, 이때 뭔가 카메라에서 모터음이 나면서 돌아가는 소리가 나죠. 그러면서 이제 카운터가 거꾸로 움직이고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사진을 다 찍었으니까 필름을 알아서 되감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사진 카메라라는 게 필름이 여기 있으면 필름을 이렇게 감으면서, 네, 감으면서 이렇게 쭉쭉쭉 진행이 되다가 다 찍고 나면 이렇게 필름 통 안으로 필름을 다시 집어넣는 과정이 꼭 필요하거든요. 이게 이제 되감기인데, 되감기 과정은 얘는 이제 자동으로 해주는 거죠. 네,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뚜껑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필름이 다 들어가 있죠. 네, 얘를 현상소에 맡겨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이제 모든 과정이 끝나는 거예요. 그러면 또 덮개를 닫고 보관을 했다가 또 필요할 때 필름을 넣고 같은 방식으로 찍어주는 거죠. 필름이 없으면 카운터가 움직이지가 않죠. 네. 그래서 사용이 굉장히 편한 카메라예요. 그래서 피사체와의 거리는 대략 한 1m 정도 두시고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이제 플래시는 자동 설정이지만 셔터를 누른다고 플래시가 계속 터지지 않아요. 왜냐하면 이제 플래시를 충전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찍을 때도 이렇게 찍고 조금 기다렸다가 이렇게 또 찍어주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유의사항은 <clears throat> 이런 애들 이제 다 쓰고 오랫동안 보관할 때가 있으면 꼭 이렇게 배터리를 다 빼놓으셔야 돼요. 네, AA나 알카라인 배터리 같은 경우도 다 뭐 한 1년 정도 오래 있다 그러면 막 누액이 흘러서 이 회로를 타고 들어가면 이제 고장 날 수가 있거든요. 네. 그래서 오랫동안 보관할 때는 배터리를 꼭 빼놓으신다. 뭐 그거는 이제 모든 전자제품에 해당하는 말이니까. 네. 자, 그리고 네, 이렇게 보시면 빨간불이 들어오죠. 빨간불이 들어왔다는 거는 지금 플래시를 충전하고 또 플래시가 아직 준비가 안 됐다 뭐 이런 뜻일 거예요 아마. 네. 근데 지금은 이제 꽤 이게 플래시 충전은 빨리빨리 되니까, 네, 빨간불이 들어오면 좀 기다려서 찍으시면 되겠어요. 네. 일단 잘 한번 쓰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